반갑습니다. 주식 멘토의 박사입니다. 자, 오늘도 진짜 대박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도 sk하이닉스 한 종목으로 12만 원 이상 아주 큰 수익이 발생했고요. 자, 지금 sk하이닉스 전 저점을 높이는 쌍바닥 이후 상승 랠리가 이어지고 있는 종목인데요. 과연 전 고점을 뚫고 상승 랠리가 꾸준히 이어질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자, 그런 분들 오늘 제 영상만 집중하신다면 앞으로 대응 방법 적나라하게 짚어드리고 알려드릴 테니까요. 본격적인 영상에 앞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식 경력이 10년이 넘었고 저처럼 10년 이상 주식 투자를 했지만 돈을 벌기는 커녕 계좌에 마이너스만 불어나오고 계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돈을 많이 벌고 싶다는 생각 하나로 주식장에 뛰어들었는데 내 소중한 돈을 날린다면 얼마나 마음이 찢어지겠습니까? 이런 심정, 이런 마음 누구보다 제가 잘 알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S증권사 출신인데 여기서 좋은 스승님을 만나서 시장을 바라보는 안목, 글로벌 자금 흐름을 파악하게 되고, 가장 중요한 세력들의 흐름을 파악하게 돼서, 여러 보조지표인, 볼린저밴드, RSI, 일목균형표, 수급 동향 등 모든 데이터를 분석해서 대시세가 나오는 종목을 파악하게 됐어요. 즉, 세력의 특성을 파악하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종합적으로 이 아이디어를 떠올려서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해 개발자와 함께 협업해서 시스템을 만들게 됐는데요. 빅데이터로 분석을 해서, 인공지능 매매 시스템을 만들게 됐어요. 지난 5년간 백테스트까지 마쳤고 지금 승률이 무려 90% 이상 나오면서 매우 안정적이고 성공적인 수익이 발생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이 프로그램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공유드릴 예정이니까요. 구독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시고 저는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목적으로 유튜브를 하는 것이 아니라 구독자 1만 명, 2만 명, 10만 명까지 해서 실버 버튼 받는 게제 꿈이기 때문에 무료로 공유드릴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빅데이터를 활용한 인공지능 매매로 오늘 어떤 종목을 매수했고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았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저는 감각과 무성한 소문으로 매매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빅데이터를 활용한 확률값 높은 테마 프로그램 시스템을 활용해서 매매하고 있고요. 자 오늘 여러 종목을 매매했지만 그 중에서도 12만원 이상의 수익을 남겨준 sk하이닉스라는 종목에 대해 살펴보도록 할게요. sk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시총 2위 기업이고 디램 반도체 대장주로 움직이고 있는 종목인데요 sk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 어마어마한 이슈가 있었죠 먼저 sk하이닉스가 2분기에도 글로벌 디램 시장에서 점유율 1위를 차지했다는 이슈가 부각되면서 장중 폭등세를 기록했는데요 지금 점유율 2위인 삼성전자보다 격차를 더 벌리면서 시장 지배력을 강화하고 있다는 거예요 sk하이닉스는 지난 1분기 디램 점유율에서도 처음으로 삼성전자를 앞질렀는데요. 이는 1992년 디램 시장에서 1위를 차지한 이후 33년 만에 엄청난 변화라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건 실적 모멘텀인데요. SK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이분기 매출액이 22조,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9조 이상을 기록하면서 사상 최대 실적을 달성을 했고 앞으로 디램 반도체 시장성은 무궁무진하게 폭발적으로 성장할 예정이기 때문에 자, 이 종목 올 하반기까지 반드시 주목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기술적 분석으로 차트 상단을 살펴보면 최근 변동성 장세수도 바닥권에서 10% 이상 상승랠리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이종목 같은 경우에는 캔들 패턴을 먼저 보면 제가 요즘 계속 강조드리고 있는 긴 음봉 캔들 이후 캔들의 방향성에 대해 주목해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긴 음봉 캔들이 계속 하락하기 위한 물량인지 아니면 세력들이 개미털기를 위한 핸들링인지 끝까지 지켜봐야 한다는 거죠. 자 여기 보시게 되면 5거래일 연속 음봉 캔들이 출연하면서 야금야금 하락세가 나왔죠 이 구간이 바로 공포의 개미털기 구간이 나온 건데요 자 솔직히 여기서 너무 지겹고 무서워서 버틸 만한 개미들이 얼마나 있을까요 버티기 쉽지 않죠 자 이게 바로 세력들의 장난일인데요 중요한 건 여기 마지막 음봉 이후 다음 날 캔들의 형태를 보면 이 음봉의 중심가까지 반등해 주는 상승 잉태형 캔들 시그널이 나와 주었죠. 자, 이게 바로 핵심 포인트입니다. 이 캔들의 뜻은 이젠 더 이상 하락세를 멈추고 상승 랠리에 대한 의지를 보인 모습인 건데요. 이 캔들이 출현하고 이후 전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여러 번 십자형 캔들이 나오면서 물량 소화가 이루어졌는데 자, 이게 바로 급등 전에 나오는 세력들의 핸들링이고 마지막 물량 확보 패턴 중 하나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횡보 구간이 이어지고 점차 저점을 높이면서 오늘까지 상승 랠리가 멋지게 나온 모습이죠. 이렇게 캔들 하나하나에 심리가 반영된 모습인데요. 자, 중요한 건 SK하이닉스 보유하고 계신 주주분들 지금 매도를 해야 될지 아니면 전 고점을 뚫어 줄 때까지 보유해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런 분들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해 말씀드릴 예정이니 주목해 보시고요. 자, 이런 패턴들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분석하기란 참 굉장히 어려운데요. 그럼 과연 저는 어떻게 해서 이 종목을 매매해서 12만 원 이상의 수익을 발생시켰을까요? 같은 종목을 매매하더라도 누구는 수익을 보고 누구는 손실을 봅니다. 즉 아무리 좋은 종목을 매매하더라도 매매 타임이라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뜻이고요. 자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직접 개발한 빅 데이터 차트 패턴 시스템을 이용해서 매매했고요. 캔들 차트 패턴을 파악하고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을 활용해서 전일 종가 배팅 후 오늘 거래량 터질 때 안전하게 상승 매도 완료한 종목입니다. 자 그럼 SK 하이닉스 목표가는 얼마일까요? 과연 28만 원대를 돌파할 수 있을까요? 자 제가 개발한 빅 데이터를 활용한 프로그램에서도 분석에 따르면 주가가 30만 원까지는 상승 가능성이 열려 있으니까요. 제가 강력하게 말씀드린 목표가 30만 원까지 한번 차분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SK 하이닉스 종목의 정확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그리고 종목에 대한 실시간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제 번호로. 정보 두 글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번호로 정보 두 글자 남겨주시면 특급 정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매매한 종목들 얼마나 수익이 발생했는지 쭉 살펴보면 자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총 7종목 매매했고요. 엑시콘으로 120만원 수익 hmm은 36만원 수익 제주반도체로 19만원 수익 sk하닉스로 12만원 수익 사막 콘텐츠 같은 경우에는 7만원 수익 jyp엔터로 6만원 수익 스맥은 마이너스 24만원 손절 총 170만 원 이상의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제가 만든 테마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자동 매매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직장인 투자자분들에게 최적의 매매 시스템이고요. 빅 데이터를 활용해서 당일 강력한 급등주를 찾기에 가장 나이스한 시스템이라는 거죠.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투자 시점에 대해서도 명확하게 확률 값을 계산해서 알려드리니까요. 유료 전환되기 전에 지금 바로 무료로 다운받으셔서 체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신청하는 법은 상단에 있는 제 번호 보이시죠? 010-811-93-57 010-811-93-57이 번호로 신청 두 글자 남겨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호로 신청 문자로 남겨주시면 프로그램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최근 주식시장이 굉장히 혼란스러운데요. 중요한 건 우리 주린이분들이 앞으로 좋은 기회를 잡으려면 투자 공부라는 게잘 되어 있어야 하는데 주식 초보자분들은 이 종목이 무슨 기업인지 어떠한 재료를 갖고 있는지 헷갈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쵸? 그래서 제가 초보자 시절부터 시행착오를 겪어오면서 우리 주린이분들에게 이러한 시간을 최대한 줄여드리고자 제가 직접 개발자와 함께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프로그램 하나를 만들었는데요. 자, 바로 테마뷰라는 프로그램이에요. 이게 뭐냐면 당일 시장에서 가장 핫하고 강력한 종목을 자동으로 추출해줘서 최상위 시점에 매수해주고 매도해주는 인공지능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돼요. 빅데이터로 분석해서 인공지능 매매 시스템을 만든 거고요. 시장에서 가장 핫하고 강력한 종목을 수학적 공식을 활용해서 확률값으로 추출해 주는 빅 데이터 시스템이에요. 제가 지난 5년간 백테스트까지 마쳤고요. 지금 승률이 무려 90% 이상 나오고 있으니깐요. 선착순 10분에게 이 프로그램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되느냐? 상단에 있는 제 번호 보이시죠? 010-8119-3257 010-8119-3257 이 번호로 신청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프로그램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로 신청 두 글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선생님들 매번 아무거나 매수해서 비싼 수업료 지불하지 마시고 제가 개발한 확률값 높은 자동매매 시스템을 활용해서 안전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올 여름은 강원도가 아닌 몰디브 가서 보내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눌러 주시고 앞으로도 좋은 컨텐츠로 계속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